자기신뢰 Self-Reliance. 랄프 왈도 에머슨 지음, 전미영 옮김. 일 장 당신 자신을 믿어라. 얼마 전에 나는 저명한 화가가 쓴 몇 편의 시를 읽었다. 인습에서 벗어난 독창적인 시였다. 주제가 무엇이든 그런 시는 인간의 영혼에 반드시 어떤 가르침을 준다. 시를 읽을 때 마음에 스며드는 감정은 그 시에 담긴 어떤 사상보다 더 많은 가치가 있다. 자기 자신의 생각을 믿는 것, 자기 마음속에서 진실인 것은 다른 모든 사람에게도 진실이라고 믿는 것, 그것이 천재다. 마음속에 숨어있는 확신을 소리내어 말하라. 그러면 그것이 보편적인 의미를 갖게 될 것이다. 때가 되면 마음속 가장 깊숙한 곳에 있는 것이 겉으로 드러나기에 최후의 심판을 알리는 나팔 소리가 울리면 우리가 처음에 가졌던 생각이 우리에게 되돌아온다. 마음속 목소리를 듣는 것이 드문 일은 아니다. 모세, 플라톤, 밀턴에 대해서 가장 높이 평가해야 할 점은 그들이 체법과 전통을 무시하고 남들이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생각한 것에 대해 이야기했다는 점이다. 시인이나 현자가 보여주는 천상의 광의가 아니라 내부에서부터 우리 마음을 가로질러 번뜩이는 빗줄기를 찾아내고 관찰하는 법을 배워야 한다. 하지만 우리는 대부분 자기 생각에 주목하지 않고 오히려 그 생각이 자기 것이라는 이유로 밀쳐버리고 만다. 우리는 흔히 천재의 작품을 통해 우리가 내던진 생각을 만나게 된다. 한때 우리가 품었던 그 생각들이 이제 가까이 다가가기 어려운 위험을 띠고 우리에게 되돌아온다. 위대한 예술작품들에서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교훈이 이것이다. 모두들 반대편에 서서 떠들고 있을 때야말로 부드럽게 하지만 단호하게 자기 자신의 느낌에 귀 기울여야 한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내일 어떤 사람이 우리 앞에 불쑥 나타나 우리가 늘 생각하고 느꼈던 것들을 그럴싸하게 이야기할지도 모른다. 다른 사람의 입을 통해 자기 생각을 들어야 하는 부끄러운 처지에 놓이게 되는 것이다. 공부를 해나가다 보면 이런 확신에 도달하게 되는 시점이 있다. 질투란 무지이고 모방은 자살이라는 것, 좋든 나쁘든 자기 몫을 받아들여야 한다는 확신이다. 드넓은 우주가 선의로 가득 차 있다고 해도 자신에게 주어진 땅에 애써 일구지 않는다면 내 몸을 살찌울 옥수수 한 톨 얻을 수 없다는 확신이다.
우리에게 깃들어 있는 힘은 완전히 새로운 것이다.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지는 나 자신밖에 모르고 그것도 해보지 않고는 알 수 없다. 어떤 얼굴, 어떤 성격, 어떤 사실에서는 깊은 인상을 받는 반면 또 다른 얼굴이나 성격이나 사실에서는 아무 느낌도 받지 못하는 일이 있다. 거기에는 충분한 이유가 있다. 이미 머릿속에 자리 잡고 있는 것들과 조화를 이룰 때에만 새로운 어떤 것이 기억에 새겨지기 때문이다. 한 줄기 빛이 비칠 때 우리의 눈길은 그곳으로 쏠려 특정한 그 빛줄기의 존재를 입증하게 된다. 우리는 자신을 절반밖에 표현하지 못하며 하늘로부터 받은 신성한 관념을 부끄럽게 여긴다. 우리가 그런 관념을 조화롭고 선한 것으로 여기고 신뢰했더라면 그것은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온전하게 주어졌을 것이다. 하지만 신은 비겁한 자를 통해 자신의 과업이 드러나는 것을 용납하지 않는다. 사람은 온 마음으로 일에 몰두하고 최선을 다할 때 활기를 얻고 즐거워진다. 하지만 말과 행동이 그렇지 못할 때는 마음의 평안을 누리지 못한다. 그것은 아무것도 낫지 못하는 해신이다. 마음에 없는 일을 하게 되면 재능이 그를 버리고 뮤즈도 그의 곁을 떠나버린다. 창조도 희망도 사라진다. 자기 자신을 믿어야 한다. 자기를 신뢰하는 강한 현을 갖게 되면 모든 사람의 마음이 거기에 맞춰 울릴 것이다. 신성한 섭리가 우리를 위해 마련해둔 장소를, 우리와 동시대 사람들로 이루어진 사회를, 사건들의 연계를 받아들여야 한다. 위대한 사람들은 언제나 그렇게 해왔다. 어린아이처럼 순순히 시대정신에 자기를 맡기고 절대적으로 신뢰할 수 있는 것이 그의 마음에 사로잡, 사로잡, 사로잡고 있으며 그의 손을 통해 행하고 자기의 존재 전체를 지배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우리도 고결한 마음으로 그 초월적 운명을 받아들여야 한다. 미성년자나 환자처럼 누구에게 보호받거나 혁명 앞에서 도망치는 비겁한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된다. 우리는 길잡이로서, 구원자로서, 은혜를 베푸는 자로서 전능한 힘에 복종하고 혼돈과 어둠을 뚫고 앞으로 나아가야 한다.
자기 신뢰라는 이 주제에 관한 자연은 어린아이와 아기, 심지어 동물의 얼굴과 행동을 통해 우리에게 얼마나 훌륭한 계시를 주고 있는가. 어린아이와 아기, 동물들에게는 반발하는 마음, 불신의 감정이 없다. 그런 감정들은 손익을 따지고 목적에 어긋나는 힘과 수단을 선택하는 데서 오기 때문이다. 그들의 마음은 온전하며 그들의 눈은 아직 누구에게도 정복당하지 않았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의 얼굴을 들여다볼 때면 오히려 우리가 당황하게 된다. 아기는 아무에게도 맞추지 않는다. 오히려 세계가 아기에게 맞출 뿐이다. 아기가 혼자 있으면 어른들이 주위로 몰려가 아기를 어르고 장난치지 않던가. 신은 사춘기의 소년, 장년기의 어른에게도 마찬가지로 각각 매력을 부여해 선망의 대상이 되고 품위를 갖출 수 있도록 했다. 본연의 모습을 간직한 한 그들의 주장이 무시당하는 일이 없도록 만든 것이다. 젊은이가 쩔쩔매면 할 말을 제대로 못한다고 해서 무력하다고 생각하면 안 된다. 귀를 기울여 보라. 그가 옆방에 있으면 목소리가 아주 또렷하고 힘있게 들려올 것이다. 또래를 만나면 어떻게 대화를 나누어야 하는지 아는 듯하다. 비슷한 나이의 친구를 상대할 때 부끄러움을 많이 타든 대담한 성격이든 상관없이 더 나이 많은 사람들이 들을 쓸모없는 존재로 만들어버리는 법도 터득하게 될 것이다. 끼니를 걱정할 필요가 없는 소년들은 다른 사람의 희유하는 말과 행동을 경멸한다. 군주와 같은 태연함이야말로 인간이 천성적으로 타고난 건전한 태도이다. 극장에서 무대를 쳐다보는 관객처럼 소년은 거실에 앉아서 이 세상을 바라본다. 그는 구석자리에 앉아 지나가는 사람들과 사물을 부담 없이 독립적으로 바라본다. 소년은 또 소년은 그 또래 특유의 재빠르고 단순한 방식으로 좋다, 나쁘다, 재미있다, 어리석다, 마음이 이끌린다, 귀찮다는 식으로 그들을 판단한다. 소년은 결과나 이해관계에 조금도 구애받지 않는다. 제 마음대로 순수하게 판결을 내린다. 오히려 우리가 그의 비위를 맞춰야 한다. 소년은 우리를 전혀 신경 쓰지 않는다. 하지만 어른은 자의식으로 인해 감옥에 갇혀있는 셈이다. 튀는 언행은 곧바로 꼼짝없이 수많은 사람들의 동정이나 미움을 사게 된다. 그러므로 다른 사람들의 감정을 고려하지 않을 수 없다. 이런 일에는 망각의 강이 없다. 아, 그가 다시 한번 중립적인 입장으로 돌아갈 수 있다면 어떤 맹세에도 구속되지 않은 채 영향도 편견도 오점도 두려움도 없는 결백하고 한결같은 시선으로 사물을 바라보는 사람은 두려움을 불러일으키는 존재가 된다.
그는 주위에서 일어나는 모든 사건에 대해 자신이 생각하는 것을 그대로 말할 것이다. 그 의견은 단순히 개인적인 것으로 치부할 수 없다. 귀 기울여 들을 필요가 있는 그 의견은 화살처럼 사람들의 귀를 뚫어 두려움에 떨게 할 것이다. 이런 목소리들은 우리가 고요히 홀로 있을 때 들린다. 우리가 세상 속으로 들어가면 그 목소리는 희미해져 들을 수 없게 된다. 사회는 구성원 한 사람 한 사람이 가진 인간다움을 뺏으려, 빼앗으려 음모를 꾸민다. 사회는 일종의 주식회사이다. 그 속에서 각각의 주주들은 자신이 먹을 빵을 더 확실히 보장받는 대신 그 대가로 자유와 교양을 넘겨주기로 합의한 셈이다. 거기서 우선적으로 요구되는 덕목은 순응이다. 자기 신뢰는 혐오의 대상이다. 사회는 본질과 창조성이 아니라 명목과 습관을 사랑, 관습을 사랑한다. 누구든 진정한 인간이 되려고 한다면 사회에 영합해서는 안 된다. 불멸의 승리를 얻으려는 사람은 선이라는 명목을 가로막히지 않고 그것이 진정한 선인지 스스로 탐구해야 한다. 결국에 자기 자신의 정신적 고결함보다 신성한 것은 없다. 먼저 자신의 무죄를 선언하고 자기 자신을 감옥에서 해방시켜라. 그러면 세계는 자연히 거기에 동의할 것이다. 내가 아주 젊었을 때 세간의 존경을 받던 어느 조언자에게 했던 말을 아직 기억하고 있다. 그는 교회의 낡아빠진 교리로 나를 성가시게 했다. 나는 그에게 물었다. 내가 만일 나 자신의 내부에서 나온 명령을 전적으로 따른다면 신성한 전통이라는 게 무슨 소용이 있을까? 그러자 그 친구는 대답했다. 하지만 그런 충동은 위에서가 아니라 아래에서 온 것인지도 모르지. 그래서 나는 이렇게 말했다. 정말 그렇다고 생각하지 않지만 혹시 내가 악마의 자식이라면 나는 악마의 명령을 따르며 살겠네. 나에게는 내 본성에서 나오는 율법 이외에는 어떤 것도 신성하지 않아. 선과 악은 단순히 이름에 지나지 않는다. 그래서 선이 악으로 혹은 악이 선으로 쉽게 바뀔 수 있다. 오직 하나 옳은 것은 내 본성을 따르는 것이고 오직 하나 그른 것은 내 본성에 반하는 것이다. 모두가 반대한다고 해도 사람은 자기 자신을 제외한 모든 것이 호울뿐이고 덧없는 것인 양 행동해야 한다. 우리가 배지나 이름, 거대한 단체나 죽은 조직에 얼마나 쉽게 굴복하는지 생각해보면 부끄러울 따름이다. 점잖고 말 잘하는 사람 앞에 있으면 나는 필요 이상으로 영향을 받고 동요한다. 하지만 몸을 똑바로 세우고 씩씩하게 나아가 언제라도 무례한 진실을 말해야 한다.
악의와 허영심이 박애라는 옷을 걸치고 나타난다면 눈 감아 주어야 할까? 어떤 사람이 바베이도스에서 온 새로운 소식을 전하러 내게 왔다고 하자. 노예제도 폐지라는 그런 박애적인 임무를 띈 사람이 사실은 험악한 고집쟁이라면 그에게 이렇게 말하지 못할 이유가 있을까? 가서 당신의 아이를 사랑하고 당신을 위해 나무를 패고 험한 일을 하는 사람을 사랑하세요. 선한 마음을 가지고 겸손해지세요. 그런 미덕을 가지세요. 멀리 있는 흑인들에 대한 믿을 수 없는 온정으로 당신의 냉담하고 무자비한 야심을 치장하지 마세요. 먼 곳에 있는 사람들에 대한 당신의 사랑은 집에서의 악의에 지나지 않습니다. 사람은 그렇게 대하는 것은 거칠고 무례한 짓이지만 그럼에도 진실은 가식적인 사랑보다 훌륭하다. 우리가 품은 선의에는 얼마간 목아나 있어야 한다. 그렇지 않다면 그것은 아무것도 아니다. 사랑의 가르침이 울고 흐느끼는 것에 지나지 않는다면 그런 사랑의 가르침에 대한 반작용으로 증오의 가르침이 있어야 한다. 내 천성이 나를 부르면 나, 나는 부모도 아내도 형제도 멀리한다. 나는 문설주에 기분 내키는 대로라고 써놓을 것이다. 사실 그 말의 의미가 기분 내키는 대로 하는 것보다 좀 더 나은 것이기를 바라지만 그것을 설명하느라 시간을 허비할 필요는 없다. 내가 왜 함께 있을 사람들을 찾는지 혹은 왜 혼자 있고 싶어 하는지 설명해 주기를 기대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오늘 어떤 사람이 내게 말했다. 가난한 사람들 모두에게 좋은 상황을 가져다 주어야 할 의무가 내게 있다는 것인, 것이다. 그런 말을 내게 하지 마시라. 어째서 내가 그들을 떠맡아야 하는가? 나는 당신들, 어리석은 박애자, 박애주의자들에게 말한다. 내게 속하지 않은 사람들, 내가 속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주는 돈은 단돈 일 달러라도, 일 다임이라도, 일 센트라도 나는 아깝다. 정신적으로 절대적인 친근감을 느껴 나 자신을 사고 팔아도 좋을 만큼 가까운 그런 사람들이 있다. 그들을 위해서 필요하다면 나는 감옥이라도 갈 것이다. 하지만 당신들의 그 잡다하고 흔해 빠진 자선사업, 바보들의 대학에서 이루어지는 교육, 요즘 많은 사람들이 후원하는 그런 헛된 목적을 위한 공회당 건물, 주정뱅이들을 위한 후원금, 수많은 구호단체들에 대해서 다르는 다르다. 부끄러움을 무릅쓰고 고백하자면 나도 때때로 설득에 넘어가 그런 곳에 돈을 기부하곤 한다. 하지만 그것은 사악한 돈이다. 앞으로는 용기를 내어 그런 요구를 거절하려고 생각한다.
덕이라는 것은 세속적인 관점에서 보면 법칙이라기보다는 예외이다. 어떤 한 사람이 있고 또 그의 덕이 있다. 날마다 가기로 약속한 행진에 참가하지 않는 대가로 벌금을 내듯이 사람들은 자신의 용기와 자비심을 보여주기 위해 선행이라고 불리는 행위를 한다. 그들의 선행은 자신이 세상을 살아간다는 사실에 대해 사과하거나 정상을 참작해달라고 해명하는 것이다. 병자나 정신이상주의자가 비싼 숙박요금을 내는 것과 같다. 그들의 덕이란 결국 벌금이다. 하지만 나는 속죄하는 것이 아니라 삶을 살아가고 싶다. 내 삶은 그 자체로 존재하는 것이지 구경거리가 아니다. 내가 원하는 삶은 화려하고 불안정하기보다는 수수한 것이고 그래서 성실하고 평온한 것이다. 또 건전하고 즐거운 생활, 식이요법도 수술도 필요 없는 생활이기를 바란다. 내가 당신에게 당신이 한 사람의 인간이라는 근본적인 증거를 요구할 때 그 답이 당신이라는 사람 자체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 당신의 행위에서 나온 것이라면 나는 거부한다. 내가 훌륭하다고 인정받는 일을 한다 해도 또는 그것을 피한다 해도 나 자신에게는 아무런 차이가 없다. 나는 내가 본래 가진 어떤 특권의 대가를 지불하는 데 동의할 수 없다. 타고난 재능이 거의 없고 설령 있더라도 하찮은 것에 지나지 않는다 해도 나는 확실히 나 자신으로 존재하고 있다. 나 자신을 납득시키기 위해 또 주위 사람들을 납득시키기 위해 이차적인 증명은 필요하지 않다. 내가 해야 할 일은 모두 내게 관계된 것이지 다른 사람들이 내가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일이 아니다. 이 기준을 지키는 것은 일상생활이나 지적인 생활에서 똑같이 어려운 일이기는 하지만 중요한 것과 하찮은 것을 구분하는 가장 중요한 지표가 될 것이다. 세상에는 당신의 의무가 무엇인지 당사자인 당신보다 더 잘 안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항상 있게 마련이므로 이 기준을 지키는 것이 어렵다. 세상에 살면서 세상의 의견을 쫓아 생활하는 것은 쉽다. 혼자 있으면서 자신의 의견에 따라 살아가는 것도 쉽다. 하지만 위대한 사람은 시끄러운 군중 속에서도 온화한 태도로 혼자 있을 때와 같은 독립성을 유지한다. 이미 당신에게 의미 없어진 관습에 순응하는 것을 반대하는 이유는 그것이 당신이 가진 힘을 흩뜨려 놓기 때문이다.
인습에 순응하는 것은 당신의 시간을 빼앗고 당신의 본성이 느낀 인상을 흐릿하게 만든다. 당신이 죽은 교회를 지지한다면, 생명력을 잃은 성서협회 같은 곳에 기부한다면, 정부를 편들거나 반대하거나 반대하는 거대 정당에 투표한다면, 비천한 하녀처럼 식탁이나 차리고 있다면, 그런 모습을 통해서 나는 당신이 정확히 어떤 사람인지 분별해낼 수가 없다. 또 그런 일을 하는 동안 당신은 인생에서 많은 힘을 빼앗기고 만다. 당신 자신의 일을 하라. 그러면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 알 수 있다. 당신 자신의 일을 하라. 그러면 당신은 자신을 더 강하게 만들 수 있다. 순응이라는 유희가 얼마나 장님놀이 같은 것인지 생각해 봐야만 한다. 어떤 사람이 무슨 종파에 속해 있는지 안다면 그 사람이 어떤 주장을 할지 충분히 예상할 수 있다. 목사가 자기 교회의 제도가 얼마나 편리한지를 관해 설교할 것이라고 말을 들었다고 하자. 그의 설교를 직접 듣지 않아도 목사가 새롭고 자발적인 이야기 한마디도 하지 못할 것이란 사실을 알지 않는가. 목사가 겉으로는 그 제도의 기반을 검토하는 척하지만 실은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것도 알고 있지 않는가. 그가 한 사람의 인간이 아니라 교구 목사로서 자신에게 허용된 일면만을 바라보겠다고 스스로 서약했다는 것을 알지 않는가. 그는 고용된 변호사이며 그 법정의 위세에 공허한 허식일 따름이다. 그렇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저런 손수건으로 자신들의 눈을 가리고 이런저런 여론 공동체 가운데 한 곳에 속해 있다. 그렇게 순응하는 탓에 사람들은 몇 가지 특정한 문제에 대해서만 잘못을 저지르는 것이 아니며 몇 가지 거짓말만 하게 되는 것도 아니다. 모든 문제에 잘못을 저지르게 되는 것이다. 그들의 진실은 어느 것도 완전한 진실이 아니다. 그들이 말하는 도, 둘은 정말 둘이 아니고 그들이 말하는 넷은 진짜로 넷이 아니다. 그래서 그들의 한마디 한마디에 우리는 분개하게 된다. 그들을 바로, 바로잡으려고 해도 도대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알 수 없다. 그 순간 인간은 자신이 속해 있는 당파의 죄수복을 입게 된다. 우리는 서로 서로의 얼굴에, 얼굴과 외양을 닮아가고 차츰 지극히 순종적인 당나귀의 표정을 갖게 된다. 그 중에서도 인간에게 가장 치욕적인 경험은 일상생활에 언제나 등장하는 아첨하는 바보 같은 표정이다. 재미없는 대화에 끌려들어 불편한 마음으로 대답할 때 우리의 얼굴에 나타나는 억지 웃음 말이다. 그럴 때면 근육이 자연스럽지 않아서 억지로 움직여야 하기 때문에 기분이 아주 나빠지며 얼굴도 굳어버린다.
순응하지 않는 사람에게 세상은 불쾌감을 드러내며 회초리를 휘두른다. 그러므로 어떤 사람이 얼굴을 잔뜩 찌푸리고 있으면 주위 사람들은 그의 기색을 살피게 된다. 길거리에서, 친구 거실에서 방관자들은 그를 흘깃거린다. 구경꾼들이 나타내는 반감이 경멸이나 저항감 같은 것에 뿌리를 두고 있다면 그는 그것을 받아들이고 씁쓸히 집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 하지만 그들의 다정한 얼굴과 마찬가지로 대중의 찌푸린 얼굴에는 달리 깊은 이유가 없다. 그저 바람이 부는 대로 신문에서 보여주는 방향에 따라 이런 표정을 지었다가 저런 표정을 지었다가 할 뿐이다. 그렇긴 해도 대중의 불만은 의회나 대학의 불만보다 훨씬 무거운 것이다. 세상을 알고 굳은 의지를 가진 사람이라면 교양 있는 계층의 분노는 쉽게 견딜 수 있다. 교양 있는 사람들의 분노는 품위 있고 조심스럽다. 그들 자신이 상처받기 쉽기 때문에 그만큼 분노도 소심하게 표현한다. 그러나 그들의 여성적인 분노에 대중의 격분이 가세할 때에는, 무지하고 가난한 자들이 들고 일어날 때에는, 사회의 밑바닥에 깔려있던 무지몽매한 야수 같은 힘이 으르렁거릴 때에는 다르다. 신과 같은 초연한 태도로 그런 현상에 아랑곳하지 않고 사소한 일로 넘겨, 넘기기 위해서는 넓은 아량과 종교가 필요하다. 인간을 자기 신뢰에서 멀어지게끔 위협하는 또 다른 요인은 우리가 가진 일관성이다. 우리는 과거에 했던 말과 행동에 지나치게 중시한다. 다른 사람들이 우리가 걸어온 길을 평가할 수 있는 자료는 과거 우리가 했던 행동밖에 없으므로, 또 그런 주위 사람들을 실망시키고 싶지 않으므로 우리는 일관성에 집착한다. 그러나 왜 항상 분별력을 가져야 하는가? 예전에 여기저기서 했던 말들과 모순이 생기지 않도록 하기 위해 왜 기억이라는 시체를 질질 끌고 다녀야 하는가? 언행에 모순이 있었다고 치자. 그래서 어쨌다는 말인가? 기억에만 의지하지 말 것. 기억이 확실하다고 해도 거기에만 의지하지 말 것. 과거를 수천 개의 눈이 지켜보는 현재로 끌어내어 언제나 새로운 날을 살아갈 것. 이것이 현명한 태도라고 생각한다. 형이상학은 신의 인격을 거부했다. 그러나 영혼이 흔들리는 것 같은 열렬한 충동을 느낄 때면 거기에 마음과 생명을 맡겨라. 설사 그런 마음의 동요가 신에게 형, 행, 형태와 색채를 부여하는 것이어서 당신의 논리와 맞지 않는다고 해도 거기에 모든 것을 내맡겨라. 당신의 이론에서 벗어나라. 요셉이 음탕한 여자의 손에 옷을 남겨두고 달아났듯이 그렇게 평소 지론에서 벗어나라.
어리석은 일관성은 좁은 마음에서 나온 도깨비 같은 것으로 그릇이 작은 정치가와 철학자, 신학자들이 숭배하는 대상이다. 일관성과 위대한 영혼은 서로 아무 관계도 없다. 일관성을 걱정하는 것은 벽에 비친 자신의 그림자를 걱정하는 것과 같다. 오늘 당신이 생각하는 것을 단호하게 말하라. 그리고 내일은 또 내일 생각하는 것을 단호하게 말하라. 오늘 말하는 것이 어제 말한 것과 모든 면에서 모순된다 해도 괜찮다. 아, 그러면 틀림없이 오해받을 텐데. 오해받는 게 그렇게 나쁜 것인가? 피타고라스는 사람들로부터 오해를 받았다. 소크라테스도, 예수도, 루터도, 코페르니쿠스도, 갈릴레오도, 뉴턴도 마찬가지다. 인간이 육신에 깃들었던 순수하고 현명한 정신은 모두 세상으로부터 오해를 받았다. 위대한 인물이 된다는 것은 오해를 받는다는 것이다.